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정부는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재난안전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장애인들은 안전대책에서도 소외되고 있다는 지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장애계가 장애 유형과 특성이 고려된 재난 관련 법률의 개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첫 소식 이솔립 기자가 전합니다.
22명의 목숨을 앗아간 2014년 장성 요양병원 화재 사건. 화재의 무방비한 안전시설과 허술한 규정에서 비롯된 사고는 노인 요양시설이나 장애인 보호시설 등 재난 취약계층이 머무르는 곳에 대한 피난 방화 구조의 취약한 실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사건입니다. 이후 정부는 관련 법 개정 등을 통해 재난 안정대응책을 마련했지만 재난 취약계층, 즉 장애인 등의 특수성을 고려한 재난 관련 법률은 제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한국장애인연맹 등은 지난 1월 국민안전처가 공포한 소방시설법에 장애 유형과 특성을 고려한 소방시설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토론회를 열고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토론자들은 현재 소방시설법상 소방시설의 설치 기준 대상을 노유자 시설로 한정하고 있는 규정을 의료시설과 공공업무시설 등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아울러 피난기구 설치 장소 범위를 확대해 모든 층에서 재난 취약계층이 스스로 대피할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설비들의 그 다양화, 그다음에 층의 높이 이런 것들을 강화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대상 시설을 노유자 시설로 지금 정해놓은 상태여서 이런 여러 가지들의 그 구체적이고 실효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한편 국민안전처 관계자는 토론회에서 제안된 내용에 대해 실제 효율성을 판단한 뒤 법안에 반영할 수 있도록 검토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복지TV 뉴스 이솔림입니다.
2017년도 기초생활수급자가 받을 수 있는 생계급여 최대 금액이 4인 가족 기준으로 5.2% 오른 134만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박정인 기자입니다.
보건복지부가 내년도 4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을 올해 대비 1.73% 올린 월 447만 원으로 정했습니다. 중위소득이란 모든 국민을 소득순으로 줄을 세웠을 때 정확히 중간에 있는 가구의 소득을 말하며 중위소득 기준에 따라 급여별 수급자가 선정됩니다. 이에 따라 내년도 급여별 선정 기준과 급여 수준도 확정됐습니다.
먼저 내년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30%인 4인 가구 기준 월소득 134만 원 이하 가구로 결정됐습니다. 생계급여는 선정 기준이 곧 최저 보장 수준이기 때문에 4인 가족 기준 소득이 없는 가구는 매월 최대 134만 원을 받게 되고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134만 원에서 소득을 뺀 금액을 받게 됩니다. 나머지 맞춤형 급여의 선정 비율도 올해와 같은 수준으로 확정됐습니다. 4인 가족 기준 의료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대비 40%인 월소득 179만 원, 주거급여는 43%인 192만 원, 교육급여는 50% 이하인 223만 원 가구입니다. 한편 기초생활보장 맞춤형급여 신청은 주민등록 주소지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가능하고 문의사항은 보건복지 콜센터나 주거급여 콜센터를 이용하면 됩니다. 복지TV 뉴스 박정인입니다.
지난해 장애인 복지 분야에 편성된 정부 예산 중 다 쓰지 못하고 남은 불용액이 총 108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참여연대 사회복지위원회가 발표한 2015년도 보건복지 분야 결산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장애인 복지 분야의 불용액은 총 108억 원으로 그중 장애인 활동 지원 분야에서 86억 원이 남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장애인 소득 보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애인 연금에서도 69억 원의 불용액이 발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참여연대는 불용액 발생 원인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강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장애와 개발을 위한 국제정책 세미나가 지난 12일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장애를 포괄한 국제개발 협력을 위해 7개 국가와 국제개발 전문가가 함께 토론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특히 세미나에서는 몽골, 베트남 등 아태 지역 7개국의 장애 청년들이 참석해 각 나라의 장애인에 대한 지원 실태 등을 소개했습니다. 몽골과 인도네시아의 장애 청년들은 장애 관련 정확한 통계가 부족하고 장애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이 부정적인 점을 가장 큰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100명 미만의 소규모 보육시설은 영양사 고용 의무가 없어 상대적으로 관리에 취약합니다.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이런 곳을 찾아 급식 위생과 영양 상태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에서는 27곳이 운영 중인데요. 올해 4곳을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황현희 기자가 전합니다.
안양에 있는 어린이집입니다. 손 씻기 교육이 한창인데 즐거운 노래와 율동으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식사 시간엔 보육교사와 함께 아이들의 나이에 맞는 배식 지도를 합니다.
한 숟가락 반 정도니까 네. 더 주시면
영양사가 담당 보육시설들을 순회하며 위생과 영양관리까지 전문적으로 교육합니다.
간과하면서 놓치기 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교육을 같이 진행을 하면서 개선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100인 미만의 보육시설은 영양사 고용 의무가 없어 상대적으로 관리에 취약한데 조리실 위생이나 식자재 관리까지 도움을 주니 반응이 좋습니다.
위생교육이라든가 전반적인 교육을 이렇게 해주시니까 어린이집 자체에서 굉장히 질 좋은 그런 환경이 되는 것 같고요. 부모님들도 그 신뢰도가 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경기도는 이런 소규모 시설의 체계적인 급식 관리를 위해 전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는 이를 확충해 한 개 시군에 한 개소 이상의 센터 운영을 목표로 더 많은 보육시설의 교육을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27개소였는데 올 연말까지 4개소를 더 추가해서 31개소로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센터 확충으로 도내 800여 곳의 보육시설이 추가로 지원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복지TV 뉴스 황은입니다.
노후된 복지시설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대학생과 기업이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그 따뜻한 현장에 이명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울퉁불퉁한 자갈밭 곳곳에 보이는 무너져 내린 흔적들. 시흥의 한 사회복지시설 앞마당입니다.
그 휠체어라든지 이제 턱이 좀 있고 자갈이 있어서 그 이동하실 때 좀 많이 불편하셨거든요.
경기도는 복지시설 환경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이곳 앞마당과 낡은 벽면을 개선했습니다. 도내 보도블럭 업체의 지원을 받아 디자인과 학생 10명과 함께 앞마당에는 보도블럭을 깔고 페인트가 벗겨진 벽면에는 화사한 그림을 그려넣었습니다.
더 밝게 식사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아직 진행 중인데 더 예쁜 공간에서 맛있게 식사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복지시설 환경개선 사업은 기업의 현물 지원과 대학생들의 재능 기부를 기반으로 도내 복지시설 중 환경 개선이 필요한 곳을 찾아가 보수해주는 사업입니다.
기업이 오늘 그 현물 지원을 통해서 오늘 보도블록이라든지 페인트의 지원을 해서 학생들은 봉사활동을 통해서 갖고 있는 재능을 기부할 수 있어서 상호 윈윈할 수.
경기도는 올해 시흥시 벽 지원을 시작으로 광주와 파주, 포천 등 환경 개선 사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복지TV 뉴스 이명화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사회복지법인 따뜻한 동행이 오는 29일까지 수도권 지역의 개인운영 장애인 이용 신고시설을 대상으로 드림하우스 개보수 지원 사업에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 시설은 개보수의 시급성과 노후화 정도 등의 심사를 통해 선정됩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시설은 따뜻한 동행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한 뒤 신청하면 됩니다. 경기도와 경기도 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가 제7회 경기도 장애인 문예 미술 사진 공모전 참가작을 모집합니다. 공모전 주제는 누림, 만족스러운 삶이며 경기도에 거주하는 등록 장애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접수는 다음 달 5일까지 이메일, 방문 또는 우편으로 하면 됩니다. 서울시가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을 위해 장애인 무료 해변 캠프를 오는 15일 강원도 양양에서 개장합니다. 서울시에 거주하는 장애인과 가족, 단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최대 2박 3일 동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객들은 숙박용 텐트와 취사 도구 등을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 양천구가 청각장애가 있는 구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수화통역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양천구 수화통역센터 사무실을 확장 이전합니다. 구는 공간 부족으로 제 기능을 못했던 센터의 확대 이전을 통해 더욱 다양한 지역사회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한 대한민국 최초의 여자 아이스하키 국가대표팀 창설이 발표되고 아이스하키 국가대표 시절 만년 후보 선수였던 대웅에게 어느 날 갑자기 주어진 국가대표 감독의 기회. 대웅은 강제 퇴출당한 전직 쇼트트랙 선수부터 초등학생 국가대표까지 경력도 사연도 다양한 선수들을 모으기 시작하는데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믿었던 이들의 뜨거운 도전이 시작된다. 스포츠를 소재로 큰 감동을 주며 국민 스포츠 영화로 떠올랐던 국가대표가 이번엔 아이스하키를 소재로 다시 찾아옵니다. 영화를 위해 매일 하루 2시간씩 힘든 훈련을 해낸 여배우들의 열정이 기대되는 가운데 세대를 아우르는 뜨거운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자동차 영업대리점 과장 정수는 퇴근길 집으로 가던 중 갑자기 무너져 내린 터널 안에 홀로 갇히고 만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거대한 콘크리트 잔해뿐.
대책반 김대경입니다.
터널 붕괴 소식에 온 나라가 들썩이며 긴급하게 사고 대책반이 꾸려지지만 그를 구조할 구조대는 터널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이를
그럼 얼마 걸린다는 얘기예요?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 저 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구하는 데는 대한민국 최고 베테랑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라는 대통령님의 지시에 따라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보는 여론은 분열되기 시작하는데, 터널 안에 고립된 한 남자와 그의 구조를 둘러싸고 벌이는 리얼 재난 드라마 터널.
똑바로 하고 얘기해봐요.
기존의 재난 영화와는 다른 터널 안 인물에만 집중해 전개되는 스토리와 생사를 건 상황 속 벌이는 그만의 사투가 관전 포인트로 다가오는데요.
지금 밖에 상황이 진짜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 사실대로 좀 얘기해보라고요, 지금.
하정우, 배두나, 오달수 등 대한민국 명품 배우들의 출연으로 더욱 기대를 모으며 재난 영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치매에 걸린 노사제의 짧지만 행복한 마지막 인생 여정 이야기 연극 답. 공연은 배리어프리 공연으로 진행되며 관객들에게 잔잔한 웃음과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홍대 CY시어터에서 7월 24일까지 공연되며 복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톨스토이의 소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각색한 뮤지컬 날개 잃은 천사. 구두장이 시몬과 천사 미가엘의 이야기가 진정한 삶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드립니다. 8월 27일까지 공연되며 복지 할인 혜택과 경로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첫 소식에서 위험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는 재난 취약계층의 현실에 대해 전해드렸죠. 장애 유형과 특성을 고려한 재난 관련 대책이 하루빨리 마련돼 더 이상 구조만을 기다리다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하지 않길 바랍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